안녕하십니까. 맥추 감사주일 특별 새빛 뉴스 진행을 맡은 손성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민입니다. 일단 첫 번째 뉴스입니다. 송광수 담임 목사님께서 목장 심방을 하고 계신다는데요. 손성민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성민 기자.
송광수 담임 목사님께서 지역별로 목장 예배 심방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직접 만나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아빠?
아빠 없어, 나갔어.
송광수 담임 목사님은 지금도 심방을 열심히 하고 계신가 봅니다. 자세한 날짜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손성민이었습니다.
익숙한 목소리네요. 다음 뉴스입니다. 시온 성가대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최지우 기자.
여기는 새빛전원교회 본당인데요. 시온성가대 연습이 한창입니다. 시온성가대에서 성가대원을 모집하고 있다고 하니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문의사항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청소년부실에서 최지우였습니다.
새빛전원교회에서 7, 8월 정교인 통독대회가 있다고 합니다. 올 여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보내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세한 일정은 주보에 삽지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용인에서 강예손이었습니다.
오늘 현장에 굉장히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선교위원장 정희철 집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짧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새빛전원교회 선교위원회를 섬기고 있는 정희철 목사입니다.
올해 선교 일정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번 여름에 새빛전원교회는 8월 7일부터 10일까지 3박 4일로 전라남도 완도로 단기 선교를 떠날 계획입니다.
왜 가야, 혹시 저도 가야 되나요?
여러분도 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선교를 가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 가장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번 선교에는 어떤 활동이 있을까요?
이번에 저희들이 단기 선교를 가면 완도에 거주하고 계신 아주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방충망을 교체해드리고 LED 전등을 교체해드리고 그 다음에 외벽 페인트 칠을 해드리고 그리고 또 어르신들 미용을 해드리고 이런 활동들을 할 계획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헌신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인생의 방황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끝이 나고 생활의 방황은 교회 정착에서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